종결팰을 만듭시다. 팰월드 전설까지 다 잡아버리니까 이 게임 이게 끝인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내가 기대한 팰월드의 끝은 이런 게 아니었어. 그래, 아직 낭만이 모자르다. 지우에게는 피카츄가 있듯이 나만의 최강 파트너 팔을 만듭시다. 팰월드는 교배 시스템, 농축 시스템, 팔 강화 시스템, 기술 열매까지 팔을 강화할 요소가 많기 때문에 그 어떤 팔이든 애정을 쏟는다면 얘나 쟤나 상관없이 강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 보스전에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낭만검객 불무사를 애정팰로 결정하고 종결 불무사를 만들어보려고 합니다. 그 과정을 바로 보시죠. 첫 번째로 거점을 얻읍시다. 종결팰 제작에는 교배 목장이 많이 필요합니다. 제가 추천하는 교배용 거점은 좌표 마이너스 백팔십삼, 마이너스 오백삼십오입니다. 평지가 탁 트여 있고 주변에 적이 많지 않아 교배하는 팔들이 방해받지 않고 빠르게 알을 생산할 수 있습니다. 이제는 종결팰 전용 패시브를 만들어줍시다. 여기가 가장 오래 걸면서도 중요한 부분입니다. 전투용 팔의 종결 패시브는 거의 정해졌습니다. 사나움, 운동바보, 전설, 거기다가 빙제, 염제 등의 속성 패시브를 더해줍니다. 사나움과 운동바보는 일반 팔들에서 발견할 수 있고 전설 특성은 전설 네 마리에서 얻습니다. 염제, 빙제 등의 속성 패시브는 각각 마그마카이저, 빙천마 등의 준전설 혹은 전설급에서 얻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흩어진 패시브들을 교배 시스템을 통해 원하는 팔에게 유전시켜줘야 됩니다. 이제는 패시브 유전을 위한 교배를 계획합시다. 교배 정보는 이 사이트를 보며 참고했고 링크 달아놓겠습니다. 여러 방법이 있지만 본인이 갖고 있는 팔을 전부 뒤져서 사나움 또는 운동바보가 달린 팔을 확인하고 교배 경로를 탐색합시다. 저는 운동바보 백랑이가 있었기 때문에 백랑이를 보유팰로, 불무사를 목표팰로 지정하여 교배법을 찾아보니 불꽃밤비와 백랑이 조합법이 만만해 보였습니다. 그래서 사나움이 달린 불꽃밤비를 잡아 운동바보 백랑이랑 짝지어 둘 다 붙은 불무사를 만들었고, 빙천마와 불꽃밤비로 전설이 붙은 불무사를, 마그마카이저와 초롱이로 염제가 붙은 불무사를 얻어서 버무려져서 완성했습니다. 최대한 내가 원하는 패시브만 쏙쏙 달린 아이들을 얻어서 교배하는 게 좋습니다. 이제는 팔을 농축합시다. 교배하면서 어마무시하게 쌓인 애정팰들 다 쓰일 때가 있습니다. 팔 농축포도에서 원하는 메인팰에 같은 종류의 팔들을 흡수시켜 별을 붙일 수 있습니다. 총 사 성까지 있으며 각 단계별로 사, 십육, 삼십이, 육십사 마리가 필요해 총 백십육 마리의 하위팰이 흡수됩니다. 별이 올라갈수록 스탯이 모두 올라가며 똑같은 일 렙 기준 이 정도의 스탯 차이가 났습니다. 이번에는 팔 강화를 합시다. 육 렙에 짓는 힘의 석상에서 여러 맵을 다니면서 주워온 팔 영혼들을 사용해 팔의 능력치를 올릴 수 있습니다. 나중에 일정 골드를 주고 리셋도 가능하니까 열심히 만든 종결팰에 그냥 본전도 남기지 말고 쏟아 부으십시오. 마지막으로 팔에게 기술 열매를 먹입시다. 기술나무에서 얻은 좋은 기술 열매들을 종결팰에게 줍시다. 너무 고위력기로 꽉 채우는 것보다는 짤짤이 기술 한 개 정도는 유지하는 게 더 잘 팬다고 합니다. 속성별로만 배워야 하는 제한은 없으나 화속성 패시브인 염제를 달았다면 화속성 기술도 채우는 것이 좋겠죠. 또 모든 속성별 회오리 이류는 일 티어이며 씨앗지뢰와 라인썬더가 좋은 기술로 많이 언급되니 참고해서 가르치시면 되겠습니다. 드디어 종결팰 만들기가 종료되었습니다. 저의 불무사는 이렇게 변했습니다. 앞으로는 이 친구의 병력 일섬으로 팰월드의 모든 보스를 잡는 컨텐츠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지난번 영상으로 구독자분들이 많이 도와주신 덕분에 드디어 구독자 백 명을 달성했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그리고 백 번대의 리미티드 넘버를 가져가 주세요. 구독자 백 명이 되니 진짜 힘이 좀 나더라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